손흥민이 상대를 지치게 만든다. 한국의 정승현은 홈에서 싱가포르를 오에서 영으로 이긴 뒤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이 경기할 때 싱가포르 선수들을 지치게 했다. 과속이라고 말했다. 한국은 최근 홈경기에서 싱가포르를 상대로 오에서 영으로 인상적인 승리를 거두었고 가장 눈에 띄는 선수 중 한 명은 뛰어난 공격수 손흥민이었다. 정승현 선수는 경기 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특히 팀 동료의 특별한 강점에 대해 소감을 밝혔습니다. 정승현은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정말 팀에 큰 힘이 되는 선수다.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도 리더십을 발휘하는 선수다. 싱가포르전에서 그의 힘이 소진됐다. 고 말했다. 상대 선수들. 정승현은 손흥민이 속도의 회오리바람처럼 플레이하는 방식에 대해 빠르게 달릴 뿐만 아니라 경기 내내 그 속도를 유지한다. 유연성. 이는 상대방에게 큰 압박감을 주는 동시에 팀원들에게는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손흥민이 골을 넣는 등 중요한 공헌을 많이 했지만 가장 주목할 점은 그가 상대의 멘탈리티에 영향을 미치는 방식이었다. 싱가포르 선수들은 공격을 멈추지 않고 쉬지 않는 상대를 만나기 때문에 지친다. 손흥민의 효율성은 골을 넣는 것뿐만 아니라 엄청난 압박을 가해 상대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게 만들고 방어조직 붕괴될 것. 싱가포르와의 경기는 한국에게 중요한 승리일 뿐만 아니라 손흥민이 팀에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그의 속도, 기술, 예리한 정신력을 갖춘 그는 진정으로 큰 격려의 원천이며 그의 팀이 국제무대에서 상당한 성공을 거두도록 돕습니다. 인터뷰는 한국 축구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꼽히는 손흥민에 대한 칭찬과 영광으로 마무리됐다. 그의 아름다운 골과 다양한 재능은 팀과 팬 모두에게 끊임없는 영감의 원천입니다.